갤럭시 폰 쓰시는 분들 혹시 회의록 일일이 작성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언어 번역에 곤란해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 빨리 보셔야겠습니다. 지금 능력 있는 어시스트를 그냥 방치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직장인의 칼퇴를 앞당기는 갤럭시의 유용한 기능들 가지고 와봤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화번호 태그하기. 일시적으로 연락하는 회사 거래처나 택배 기사님들의 전화번호 저장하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나중에 찾기도 번거로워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신 적 있나요? 갤럭시의 태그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저장을 하지 않고도 태그로 구분할 수 있고 문자에서도 표기가 되기 때문에 전화번호 저장 없이도 연락처 관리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음성 녹음 텍스트화. 회의할 때 인수인계 받을 때 내용을 일일이 메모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용을 녹음하고 별도로 다른 기능을 써서 음성을 텍스트화하고 계신가요? 모든 건 이 갤럭시 안에서 가능합니다. 음성 녹음 앱을 실행해 녹음한 다음 파일을 선택해 텍스트 변환 버튼을 누르면 쉽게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통화 녹음 기능. 갤럭시는 거래처와 통화 시 중요한 내용을 기록해야 할 때 바로 화면상의 버튼만 눌러주면 통화 내용이 녹음이 됩니다. 버튼을 누를 시 상대방에게 어떤 메시지도 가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번째, 실시간 통역 기능. 실시간으로 대화를 번역해 비즈니스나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화 중 실시간으로 여러 언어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화면 상단을 아래로 내려 퀵 패널을 확장하고 통역을 선택하고요. 사용할 언어를 선택하고 마이크를 눌러 이야기하면 됩니다. 혹시 갤럭시 쓰시는 분들 일일이 회의록 작성하고 계신가요?
Are Galaxy users writing minutes one by one?
정보 어떠셨나요? 다정금은 스마트폰 전문 온라인 매장으로서 다양한 최신 스마트폰을 소비자분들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업계 최초로 최저가 두 배 보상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정금에서 구매하셨는데 최저가가 아니라면 차액의 두 배를 현금으로 바로 보상해드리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